지금으로부터 계묘년 음력 윤 2월 23일 아침 기도를 봉행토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치의 의심도 마음자리에 두지 마시고 오로지 바른 믿음으로 부처님을 향하여 그 기도의 정성을 다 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뜻함을 꼭 이룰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 아침 두 손 모으며 기도드림이 헛되지 않게 성취하는 법을 얻게 하시고 이 다라니는 능히 한량없고 끝없는 세계의 업장을 모두 깨끗이 없애며 한량없는 복덕의 자량을 쌓고 모아서 선근을 증장시키고 모두 다 능히 끝없는 지혜와 신통을 생겨나게 하여 일체 경계를 뛰어넘고 훌륭한 방편인 육바라밀을 얻어 들어가게 하시고 일체 보살의 두려움 없는 사무소외와 부처님의 가르침의 법과 사성제와 신족통과 오근을 닦을 때 얻는 힘과 37조 도품의 수행법을 증장하고 선정으로 인연의 해탈과 삼매와 삼마발저를 얻어지게 하옵소서. 비밀일체명주불공자재왕다라니 나모라다나다라야야 나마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나마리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지사다야 마하사다야 마하가로니가야 다냐타 옴마모카 바라디하다 홈홈바닥사와 나모라다나다라야야 나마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나마리야 바로기대세바라야 모디사다야 마하사다야 마하가로니가야 다냐타 오마모카 바라디아다 홈홈바닥사와 나모라다나다라야야 나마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나마리야 바로기대세바라야 보디사다야.
마하사다야 마하가로니가야 다냐타 오마모카 바라디야다 호흠호흠 바닥사와 나모라다나다라야야 나마미다바야 나다가다야 나마리야 바로기대세 바라야 모디사다야 마하사다야 마하가로니가야 다냐타 오마모카 바라디야다 호흠호흠 바닥사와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남마 하리야 바로기대세 바라야 모디사다야 마하사다야 마하가로니가야 다냐타오 마모카 바라디야다 호흠호흠 바닥사와 결가부좌하고 가슴 앞에 두 손 모아 합장하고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께 예배 드리오며 오마모카 바라디야다라사라사마마 호흠바다고 마모카 바라디야다라다하사마마 호흠바다고 마모카 바라디하다라사라사 마마호흠바다고 마모카 바라디야다라사라사 마마호흠다다고 마모카 바라다 하다라사라사 마마호흠바다. 단을 지으며 오마모카반다 호흠호흠바다고 마모카반다 호흠호흠바다고 마모카 반다 호흠호흠바다고 마모카반다 호흠호흠바다고 마모카반다 호흠호흠바다고 마모카반다 호흠호흠바다고 마모카반다 호흠호흠바다. 기도의 성스러운 신비의 공간의 질서를 다시 새기며 오마모카바라디야다 옴호흠바다고 마모카 바라디야다 옴 호흠 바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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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모카 바라디야다 옴 호흠 바다. 사방의 성스러운 신비의 공간의 질서를 다시 새기며 오마모카 데리로케야 비사야 가르마 훔바다고 마모카 데리로케야 비사야 다라마 훔바다고 마모카 데리로케야 비사야 가마라 훔바다고 마모카 데리로케야 비사야 가르마 훔바다고 마모카 데리로케야 비사야 가르마 훔바다. 나 자신을 보호하며 오마모카라사사바와 오마모카라사사바와 오마모카라사 사바와 오마모카라사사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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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모카라사사바와. 함께 정진하는 모든 불제자를 보호하며 오마모카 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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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공양을 올리옵니다. 오마모카 다마다마 홈바다고 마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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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마다마 홈바다. 꽃과 진수를 올리옵니다. 오마모카 하리아나 하리 홈바다고 마모카 하리아나 하리 홈바다고 마모카 하리아나 하리 홈바다. 이 다라니 수행공덕으로 보살의 삼매를 증득하게 하시고 물러서지 않는 위없는 지혜를 얻게 하시며 현재의 몸으로 승명지를 얻어 한량없는 백천가지의 공덕 이루는 힘을 기르게 하옵소서. 오마모카 비사야 옴바다고 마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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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사야 옴바다. 마음이 항상 고요하여 절대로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으오니 그 누구도 장애를 일으키지 못할 뿐 아니라 일체의 장애를 모두 소멸시키는 능력을 키워가게 하소서. 오마모카 바사바라디아디아데리도케야 비사야라 오마모카 바사바라데하라데케로케야 비사야 라사라사마마 후흠후흠 바다고 마모카 바사바라데하다레레로케야 비사야 라사라사마마 후흠후흠 바다고 마모카 바사바바라 디하다데리로케야 비사야 라사라사마마 후흠후흠 바다. 일체의 소원과 받아지니기 극히 어려운 것을 능히 받아 베풀도록 하시오며 다라니 기도 성취하면 그 위력이 있어서 능히 신통을 얻어 안락하게 되도록 이끄시며 일체의 부귀와 풍요를 능히 쌓아 모으게 하며 일체의 복덕을 더욱 늘어남을 받아 지니되 방일하지 말고 헛되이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
오마모카바라제다나와홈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와나와홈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나와홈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와나홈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와나호흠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와나와홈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와나와 호흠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와나와 호흠바다고마모카 아바라제다와나와 호흠바다. 이 다라니 수행 공덕으로 일체의 선정과 삼매에서 자재를 얻으며 일체의 근과 력과 보리분을 얻으며 모두 구족한 십력을 성취하고 일체의 주 다라니의 힘을 얻어 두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오마모카바라디아다 후마바라 하바라바다 사와 오마모카바라디아다 호마바라 하바라바다 사와 오마모카 아바라디아다 호마바라 하바라 바닥 사와 오마모카바라디아다 호마바라 하바라바닥 사와. 모든 귀신의 접근을 막아 주옵소서. 오마모카바라데사다라사라사 살바바 예비야 홈만다바닥사 오마모카 바라데하다라사라사 살바바 예비야 홈반다바닥사와 오마모카 바라데하다라사라사 살바바 예비야 옴바닥 바닥사와 오마모카 바라데야다가 차가차 사바바 남사와 오마모카 바라데하다가차 가차 사바바 남사와 오마모카 바라데.
다가자가자 사바바 남사와 오마모카 바라디야 다가자가자 사바바 남사와 오마모카 바라디야 다가자가자 사바바 남하자. 모든 부정한 것을 막아주소서. 오마모카사바야 훔바다고 마모카사바야 훔바다고 마모카 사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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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바다. 거룩하신 부처님, 지극한 마음으로 염송하는 금일 모든 불제자들 일체의 원하는 바를 주시옵고 능히 기도의 공덕으로 모든 복덕의 덩어리를 쌓아 모으며 능히 보리도에 들어가도록 이끌어 주시옵고 능히 법을 보여 이끌어서 모두가 지옥 축생 아귀의 세상을 소멸할 수 있게 하시오며 금일 제자 모두는 꽃을 뿌리고 향, 소향, 도향, 꽃장식, 깃발, 덮개 등으로서 공경하고 공경하오니 극락세계 무량수불의 국토에 태어나 수명이 한량없게 손잡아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모든 불자님들 지극정성으로 기도드렸습니까? 기도는 나 자신의 마음을 지혜롭게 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내려놓을 줄 알게 하고 늘 욕망의 어리석음을 벗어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힘이 있는 것이 바로 기도정진입니다. 기도정진하면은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내가 게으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데 방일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들 그럽니다. 무엇이 잘 안 되고 보면은 자신의 업장이 현세에 당도한 것은 깨달지 못하고 내 사주가 어떻고 팔자가 어떻고 하면서 점술에 의존하려고 합니다.
절대로 그러한 어리석은 생각은 버리십시오. 그리고 제가 꼭 간곡히 드리는 말인데 절대로 어리석게 사주팔자에 놀아나는 그런 어리석은 중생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열심히 기도정진하시고 잠시 잠깐이라도 내가 일을 하면서도 잠시 잠깐이라도 두 손 모으며 부처님 오늘도 감사드리옵니다. 모든 뜻 부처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하면서 모든 걸 스스로 먼저 내려놓게 되면은 못할 일이 없고 이루지 못할 소원이 없습니다. 모두들 그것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명심하시고, 그리고 5월서부터 진행되는 저희 법성사의 정토행자 수행기도는 한 번씩 참석하셔서 큰 소원 이루시고 큰 덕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금생에 열심히 정진하시어서 성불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가실 적에는 꼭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 덤으로 좋아요도 한 번쯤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